혹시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야생동물 방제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이 태양광 유해동물 퇴치기는 초음파와 진동, LED 발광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멧돼지, 고라니, 두더지, 족제비, 들쥐, 조류 등 다양한 유해동물을 효과적으로 쫓아내는 뛰어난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태양광으로 충전되어 전기료 부담 없이 지속 사용 가능하며 강력한 초음파와 진동이 동물들의 본능을 자극하여 자연스럽게 멀리 떨어뜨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LED 발광이 야간에도 시야 확보를 도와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강력한 방제 효과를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으로 농장이나 논밭, 정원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해충과 유해동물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